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신규 뽑기 상품이 나와서요, 관련돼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신규 뽑기 상품이 등장을 했어요. 바로 오월의 럭키박스인데요. 한 번 도전하는데 오천만 원입니다. 제가 근데 지금 오억 팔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오억 정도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사실 어, 무과금이 이런 뽑기 하면 안 되는데 뭐 보면은 되게 뽑고 싶은 상품들이 <laughs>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도전을 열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 어떤 상품이 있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진 심연 또는 심연 등급의 장비를 주고요. 이거는 곧잘 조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나머지는 제가 못 봤는데 이게 뭐 공지에 많이 유독 뜨더라고. 심연 등급의 장, 그 장비가 유독 좀 많이 떠서 그나마 좀 확률이 약간 조금 높지 않나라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리고 심연 유물이 나오고, 이번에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심연의 그런 능력치가 올라왔거든요. 유면 능력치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먹어도 상당히 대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랜덤 돌파의 연금석, 어, 이것도 대박이죠. 그리고 심연 장신구가 영에서 사로 해서 이제 하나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월드 우두머리의 무기 파편 상자 세 개, 월드 우물어 그 우두머리의 방어구 파편 상자 한 개, 그리고 심연 응축된 검은 기운 상자 오십 개. 오십 개면 상당하죠. 심연이 오십 개인 거는 그 경험치가 꽤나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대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심연 중에 제일 안 좋은 건 역시나 심연 수정 상자가 조금 별로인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신화 유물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진짜 많이 줍니다. 다만 이 밑으로 갔을 때는 약간 좀 애매하죠. 그래서 확실히 심연이 나와야지 좋은 건데 과연 나올지 열 개만 한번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조금 떨리네요. 이거 항상 이런 뽑기 할 때는 떨리죠. 뭐 열 개 오억어치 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저거 원래 오억어치 돈 조금 더 모아가지고 하, 장신구를 사서 심연을 맞추려고 했는데 <laughs> 결국에 이 또 뽑기로 넘어오게 되네요. 아무튼 음, 열 개 구매해봤는데요. 한꺼번에 사용하는 거는 다섯 개부터 한꺼번에 사용을 하고 우선 한 개씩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 번에 또 깠더니 좀 다 이상한 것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섯 개는 그냥 한 개씩 까고 다섯 개를 이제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이제 뽑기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 제가 무과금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한 번 할 때마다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거 과연. 아, 이건 아니지. 무슨 교황진석. 야, 오천만 원. <laughs> 야, 어, 이건 좋죠. 파편 오천 개는 괜찮습니다. 파편 오천 개. 어, 이거는 여기서 나중에 뭐 연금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와, 정수 많이 준다. 와, 정수 진짜 많이 주는데요? 와, 이걸로 옵션 좀 맞춰야겠네요. 와, 이것도 괜찮죠?
아, 파편 천, 야, 오천 개 줬는데 천 개는 좀 너무하지 않니? 마지막으로, 어! 삼 세대, 오 세대? 어, 이거 괜찮죠? 펫상자 지금 제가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그렇게 막 가성비가 엄청나게 대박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뭐 하시겠다고 한다면은 뭐 돈 많으신 분들은 <laughs> 하셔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섯 개는 한꺼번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빨간빛 한 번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떨리네요. 제가 그러면 이게 이제 핸드폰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 뭐가 나왔을까요? 케이스를 한번 열, 열어보도록. 오! 오! 심야, 오! 이거 괜찮죠? 심야 오십 개, 그리고 월드 우두머리 무기파편 이거 이렇게 다섯, 세 개 나왔고, 그 다음 방어구 의상상자 나왔고, 신화 유물, 그리고 오천 개 또, 어, 괜찮게 나왔네요. 오, 심연 오십 개는 이거 대박인데? 어, 이건 대박이죠. 지금 당장 먹여야겠네요. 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신화 유물. 이상한 것들 나왔는데요. 아, 이거 한번 돌려볼까요? 이번에 그 패치돼가지고 약간 그게 조정이 됐거든요. 쇼카드 교환 상점에서 이렇게 한번, 아이고, 이거 부족하다. 한 번만 갈 수 있겠네. 한 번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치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개수가 조금 줄어들었어요. 복구 비용이 조금 다운이 돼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 강 되면은 그래도 오늘 나름, 어, 오억 쓴 거에 대한 값어치는 한 게 아닌가. <laughs> 돌파 연출은 취소하고 가자! 사 강 가자! 오케이! Good! 야! 사 강 갔죠? 이러면 전투력 좀 많이 올랐죠? 구천육십사. 다시 제가, 다시, 다시 제가 영웅 올라갔습니다. <laughs> 와, 이거 사 강 붙네. 와, 사 강 붙었다. 이게 이제 지금 전투력이 이게 올라갔거든요. 심연 유물이 올라갔는데 이게 또 사 강이 붙어가지고, 와, 이러면, 예, 오억 쓴 거 충분히 저는 보상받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부디 좋은 거 잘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